아빠, 그러면 이제 이거 그것도 안 돼?
한 번만 더요.
뭐더라?
한 번만 더요.
이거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또 볼까요?
오늘은 핸드폰이 예전에 충전이 너무 빨리 닳아가지고 핸드폰 배터리를 바꿔볼 거예요.
민준이 핸드폰은 뭐지?
펭수스.
6S.
자, 자,
우와!
어.
배터리가 이렇게 생겼어.
아빠, 그런데 이거 핸드폰 뺄 때 조심해야 되는데.
그렇지, 그렇지.
드라이버로 뺄 거야?
자, 이걸로,
아빠, 그런데 이거 꼭 전원 꺼야 돼? 진짜 조심해.
자, 이거를 놔둘 만한 그릇이 뭐가 필요할까요? 자, 이걸 넣고 하자. 여기다 놓자. 이 나사는 너무 조그매서 봐봐. 엄청 조그맣지?
응.
응. 하지 마.
됐다. 봐봐. 엄청 조그맣지?
아빠, 그러면 이제 이거 그것도 안 돼?
한 번만 더요.
뭐더라?
한 번만 더요.
이거 길게 누르면 그거 충전하라고 나오잖아.
오, 오, 큰일 날 뻔했어. 나사. 아니, 그런 다음에 이걸 이용해서
응.
긴장된다, 긴장돼. 아빠, 나
아빠 안 계세요.
다음에 이거를 열면은
나 섰다.
우와.
나사가 하나 떨어져.
이거 넣어야 돼.
아빠, 이 배터리 부셔야 돼.
정훈아, 민준 나사 떼줘. 짜자잔.
우와.
우와.
오, 조심. 이건 액정이라 조심히 놔둬야 돼.
아빠, 그러면 유심칩은 어디에 있어?
유심칩 저 안에 이거를
와, 핸드폰 케이스 깜짝 가졌다.
열어.
열어.
커넥터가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야, 아이폰은.
어머. 아빠 여기다 물면 되겠다.
아빠, 진짜 부시는 거야?
이런다.
깔지 마. 아, 안 돼, 가.
디디딩.
아빠, 이거 지금 아빠
이게 배터리예요.
나도 두고
됐어. 됐어. 이거 잡아, 이제 잡았대. 됐어. 정확하게 넣어야 돼서.
오빠는 왜 두 번은
자, 배터리를 넣었어.
똑, 딱, 또, 이, 따.
됐다. 커넥터까지 연결했고,
이건
이거는
이러다가 뒤에 깨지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그런 다음에 아까 이거를 다시 연결해서
아빠, 그런데 나석을 거기에 했던 거
아빠가 어디다 했는지 보고 있었어. 자, 이렇게 해서 이거를 여기다가
주사위, 주사위, 네, 주사위.
그 다음에 이제 이걸 해야 되겠지?
받아야 돼.
합체
아까가 몇 개 떼었지? 3개 뗐지?
응.
다 민준아, 조립은 반대로 해주면 돼. 드라이버 끝에.
내가 해야지.
이거는 정훈이 거야. 어? 정훈이가 이런 거 더 잘하네. 정훈이가 해.
응. 됐어.
이렇게 들어서 길다의 건데 말자 없다.
왜 이게 안 들어가지?
아니야, 여기 두 개였었는데? 어디 갔지? 하나.
됐다! 네.
됐다! 안 켜지면 어떡하지?
등등.
민주이 너가 켜봐라. 화면 보여주면서. 일로 와서.
이거 붙이면 여기다가 손가락 넣을 수 있겠다. 펭수는 어떻게 떼?
민주야, 이거 이렇게 하면 돼. 오, 됐다!
됐다.
됐다, 됐다.
오, 됐다!
됐다.
자, 안녕.
다음에 만나요.
다음에 만나요.
다음에 만나요.
<laughs> 끝.
아, 이거 떼야지. 이거 도구는
아니, 잠깐만. 내가 할 거야.
이걸로 떼.